사사기의 역사는 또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또다시 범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방인들의 손에 넘기셨고 그때 이스라엘은 또 하나님께 간구하고 또 울부짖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제까지의 서사하고는 달리 상당히 구체적으로 그 사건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미디안에게 이스라엘을 넘겨주셨는데 이 미디안은 마치 메뚜기처럼 그 메뚜기 떼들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는 그 모든 곡식과 재물과 음식과 먹을 것들을 다 가져가 버리고 땅의 소산물들을 다 망쳐놓고 또 가축들도 다 모조리 끌고 가면서 그 땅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들었다라고 오늘 본문을 기록을 하고 있죠. 그러자 그들이 기도를 했고 하나님께서는 한 예언자의 입을 통해서 너희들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너희들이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을 질책하는 모습을 또 보이기까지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시게 되는 사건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이때 이 기드온은 이제 거둬들인 밀 이삭을 이 미디안에게 빼앗길까봐 무서워서 이 포도주 틀 안에 속에 들어가가지고 몰래 그 밀이삭을 타작하고 있었죠. 그런데 천사가 그에게 다가와서 힘센 장사야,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여러 말로 그 천사에게 되묻고 했죠. 이에 이제 그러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천사는 이제 뭐 네가 가서 해라 하는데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집안은 내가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이런 대답을 하게 되죠. 그러자 천사가 미디안을 치기를 한 사람 치듯이 네가 그렇게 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이 기드온이 천사에게 그럼 나에게 증거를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기드온이 집에 들어가서 음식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음식을 준비해 가지고 왔는데 이 염소 새끼 한 마리로 만든 음식과 그리고 밀가루 한 에바로 만든 빵 그리고 음료를 가지고 왔는데 이 천사가 그 모든 음식들을 바위에 얹어놓고 다 부어라, 국물까지 다 부어라 이렇게 얘기하고서는 천사가 손을 대자마자 그것이 다 불타어져 없어버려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젖어버렸고 완전히 국물로 인해서 젖어버렸는데 불타면서 그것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을 보면서 그제서야 이제 기드온이 아, 내가 천사를 보게 되었구나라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거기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여호와 샬롬이라고 그 제단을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들입니다. 앞선 사건들과 다르게 오늘 이야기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상세하죠. 그들의 범죄가 무엇이었는지, 이방인들로부터 이스라엘이 어떤 고통을 겪게 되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부르시는 그 사건과 그 기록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들의 범죄는 우상숭배였다라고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이방 나라의 신들을 숭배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모든 먹을 것들을 모조리 약탈해가는 미디안으로 인해서 상당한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된 것을 오늘 또 본문을 통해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제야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인물을 사사로 부르시게 됩니다. 근데요, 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는 이 장면이 참 재미있어요. 기드온은 밀이삭을 빼앗길까봐 이 포도주 틀 안에서 그래서 몰래 타작을 하고 있었어요. 그것으로 보아 상당히 겁이 많았던 사람으로 보여요. 그런데 천사가 대뜸 그에게 한다는 말은 뭐냐면 힘센 장사. 새 번역으로는 힘센 장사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가 원래 읽던 개역 개정판에는 큰 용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게 힘센 장사의 모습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마동석처럼 이렇게 덩치 큰 사람이 그 포도주 틀 안에 몰래 쭈그리고 숨어가지고 막 그 보리를 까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밀을 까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미디안의 횡포가 심했다고는 하지만 너무 소심하고 초라한 모습이에요. 그러면 그가 진짜로 힘센 장사였을까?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냥 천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준 것뿐이죠. 게다가 천사를 대하는 그의 모습은요, 상당히 불평, 불만에 가득한 모습이에요. 힘센 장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을 하는데 거기다 대고 대뜸 하는 말이, 아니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됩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조상들을 꺼내 오실 때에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셨다고 하는데 왜 그 기적들이 지금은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이렇게 미디안 때문에 고통받아야 합니까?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따지듯이 퍼붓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질문이라기보다는 쌓여 있었던 불만을 그냥 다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에 대한 그의 인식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어요. 기드온이 천사에게 했던 질문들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도 않고 기적을 일으켜 주시지도 않고 자기들을 심지어 버리기까지 했다라고 여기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자기들을 버리고 하나님 함께 하시지도 않고 일하시지도 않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인식을 그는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모든 문제의 근원이 이스라엘에게 있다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자기들을 괴롭히고 있다라고 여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지만 앞서 7절에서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왜 그런 고통을 당하셨는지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죠. 이야기하고 있죠. 그 이유는 뭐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범죄하여서 우상숭배했기 때문, 그 이유 때문에 그가 고통당한 것이지, 그들이 고통당한 것이지, 하나님이 괜히 이스라엘은 잘하고 있는데 괴롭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기드온은 그런 인식이 없었고 모든 게 하나님 때문이라고 불평 불만을 드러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도주 틀 안에서 몰래 미리삭을 타작해야만 하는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아유 이게 다 하나님 때문이야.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지 않아서, 우리를 버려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어 라고 하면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요, 그렇게 불평을 늘어놓는 모습에 비해서 그 다음 대답은 참 비겁해요. 천사가 그에게 네가 가진 힘을 가지고 가서 미디안을 쳐부숴라 라고 얘기했더니 아이고, 갑자기 꼬리를 내려요. 아니, 우리 집안은 므낫세 집안 그 지파 중에서도 가장 약한 집안이고 우리 집에서도 나는 가장 어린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갑자기 꼬리를 내리고 핑계만 대고 변명을 늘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대체 하나님은 왜 이런 자를 사사로 세우시려 했던 걸까요? 심지어 천사는 그를 가리켜서 힘센 장사라고 말하며 미디안을 한 사람 쳐부수듯이 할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 천사가 기드온을 향해 그렇게 용사라고 말했던 것은요, 이렇게 비겁하고 불평 불만이 가득한 지금의 기드온을 보고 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에 그가 어떠한 사람이 될 것인가를 보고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의 실제 모습 막 덩치가 크고 막 힘이 세고 그런 모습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를 향하여서 큰 용사다, 힘센 장사다라고 부르셨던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실 때 그가 어떠한 일을 펼치게 될 것인지를 보고 미리 이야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약하지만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붙드시면 그가 용사가 될 것이라는 말이에요. 계속해서 드리는 말이지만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실 때에 그가 사사가 될 만해서 부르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아, 이 사람은 정말 사사가 될 만하다. 정말 이 사람은 힘도 세고 뭔가 지혜도 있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사사로 세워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신 게 아니에요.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건 기드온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거예요. 기드온은요, 모든 면에서 사사가 될 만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겁도 많고 비겁하고 불평 불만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나 믿음도 가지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어쩌면 그 시대의 사사가 될 만한 사람은 없었을지도 몰라요. 그만큼 모든 백성들이 다 타락하고 모든 백성들이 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숭배를 했던 그 시대였으니까. 그래서 이 사사 시대를 가리켜 그 구약 시대의 가장 암흑기의 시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범죄에 빠져 있었던 시대가 그 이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사를 누구를 세우더라도 세울 만한 사람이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계속된 타락과 범죄에 빠져있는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다시 사사를 세우셨어요. 그가 사사가 될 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기드온과 같은 자도 하나님께서는 사사로 세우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신실하심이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이렇게 비겁하고 이렇게 불평 불만이 많은 이 사람을 택하여 용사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드온은 전혀 사사다운 면모를 갖추지 못한 자였어요. 자신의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포도주 틀 안에서 몰래 밀이삭을 타작하면서 비겁한 모습을 보이는 자였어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도 똑바르지 않았고 불평 불만으로 가득했고 굉장히 비겁한 사람이었습니다. 전혀 자격이 갖춰지지 않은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드온을 향해 힘센 장사라고 부르시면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비겁하고 불평 불만이 가득했던 기드온과 함께 하심으로 그를 용사가 되게 하시고 사사로 세우셨던 거예요. 우리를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가운데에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었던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객관적으로 한번 살펴보세요. 나는 정말 구원받을 만큼 착하고 구원받을 만큼 선해서 구원받으셨나요? 아니면 구원받을 만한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갖췄기 때문에 구원받았나요? 아니요. 아무런 자격도 없고 아무런 조건도 없이 하나님께서 그저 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가요? 그들보다 나은 점이 있나요? 더 선한가요? 아니요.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 가운데 더 선하고 더 착한 사람들 훨씬 더 많아요. 그러나 이렇게 못나고 부족한 우리여도 하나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데에는 우리의 어떤 자격 조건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은혜 때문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고 영적으로 세상을 다스릴 통치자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거예요. 아무런 힘도 없고 비겁하고 정말 연약했던 그 기드온을 용사로 세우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도 비겁하고 연약하고 어리석고 죄 많고 그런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백성 되게 하시고 왕이 되게 하시고 제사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연약하고 미련한 우리를 불러 하나님 나라의 백성 삼으신 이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우리의 존재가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